허리 아픈 분들 이렇게 주무세요. 아침이 개운합니다. 아침마다 허리가 뻐근하거나 허리 보호대도 불편해서 깊이 잠들지 못한 분들, 좋은 매트리스, 베개 다 써봤는데 통증은 여전해서 고민 많으시죠? 이런 분들은 꼭 끝까지 보세요. 많은 척추 전문의들이 말합니다. 허리가 아플 때 요추 전만 자세는 통증을 줄일 뿐만 아니라 회복도 가능하다. 실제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척추 박사들도 허리의 자연스러운 곡선을 지키는 것이 허리 건강의 기본이라고 강조합니다. 그렇다면 당연히 잘 때도 요추 전만을 유지해주는 게 더 좋습니다. 허리 통증으로 한 번이라도 고생한 분들이라면 수건으로 많이들 이용해 보셨을 겁니다. 하지만 생각보다 수건이 단단하거나 낮아 더 아프거나 불편하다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요추 전만 자세 전용 베개를 이용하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. 그 이유는 메모리폼 재질이라 부드럽고 몸에 맞게 허리의 빈 공간을 채워줘 부담을 줄이고 요추 전만 자세를 유지해줍니다. 저희 부모님 역시 수건으로 하시다가 요추 전만 자세 베개로 바꾼 후 허리 통증이 줄고 뒤척임 없이 꿀잠 주무시고 계십니다. 허리 망가지면 걷지도 못합니다. 미리미리 건강을 챙기세요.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실제 요추 전만 자세 베개 정보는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